교수님 안녕하세요.
지금 곰팡이 멀쩡한 집에서 멀쩡한 집.
어우, 날씨.
별일 없냐? 별일 많지. 넌 카톡도 안 보고 뭐하냐?
건전도 못 건지죠.
항상 우리들을 정상적으로 일을 하게 만들기가 너무 힘들다. 내년 되면 괜찮을라.
아, 벚꽃이어서 더 좋았을 텐데. 어, 교수님 진짜 잘 나오는데요?
중요한 건 네 목소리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거야.
아, 이거 잘리면, 안- 자르면 안 돼요?
바보야.
아, 여러분, 여기는 한국관광대학교입니다.
자, 지금 우리는 학교에 있는 도예촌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학교에서 매우 멀지 않고요. 어, 여러분들 쉽게 어, 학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위치고, 도예촌은 검색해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어, 잘 찾아서 어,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우리 알다시피 우리 지역이 학교 전문 학교는 아무것도 없어서 보통 대부분 학생들 여기까지 나올 수밖에 없고요. 뭐 대학생들은 여기도 별거 없다 하겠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비대면 수업을 하는 동안에 가게들도 많이 생기고 어, 어, 당구장도 생기고 그랬습니다. 자, 일단 도예촌을 한 바퀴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건물들도 많고요. 카페도 많고요. 어, 일단 오른쪽으로 돌아볼까요? 여기는 도예촌 입구가 게이트가 네 군데가 있는데 우리는 학교에서 제일 가까운 사번 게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원래 금요일에 오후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오늘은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이유는 뭐 다 알고 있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여기도 많이 지금 좀 조용한 편이죠. 음, 아까처럼 보시면 안쪽으로 갈게요. 갤러리들이 주변에 많이 있고요. 어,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여기는 도예촌 도자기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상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음. 그리고 지금 왼쪽에는 어, 공연하는 곳인데 어, 여름에는 저 여기서 그 실외 뭐 간단하게 그 수영장도 열고 그렇게 했고요. 여기가 농협이고 여기가 이 층 당구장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많이 추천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가 도예촌 딱 중간이고요. 어, 회전 교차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어, 비엔나 커피라고 괜찮은 카페가 하나 있고요. 음, 지금 다른 다들 뭐 대학생들도 잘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어, 햄버거집도 있고 그다음에 오르골 카페가 하나 있는데 이따가 가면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어, 이걸 버섯방도 이름 떴을 텐데 계속 모르면 되겠네. 오른쪽에 어, 중간에 하나 있고요. 여기 큰 건데 개인 사진이 생겼습니다. 오늘 가서 그 카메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햄버거집이 있고요. 그다음에 왼편에 별의 마음이라고 새로 생긴 어, 차가 하나 있습니다. 자, 어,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뭐 마스크를 식당 안에서도 밥 먹을 때를 제외하고 착용을 하라 그래서 목소리가 잘 전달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오늘 어, 그래도 오랜만에 조교들하고 같이 식사하러 나와서 기분이 참, 참 좋습니다. 어, 조금 이따가 조교들하고 우리 학회장하고 소개 따로 할게요. 지금은 마스크를 벗을, 벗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 음식 나오면 그때. 자, 밥 먹기 전에, 밥 먹기 전에 우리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권조교부터.
자기소개.
누구랑 하면 안녕하세요. 저 광경, 광,
아, 안녕하십니까. 관광경영과 조교 권입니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학교장 김은주입니다.
그래요. 여기는,
안녕하세요. 관광경영과 조교 금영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자, 뭐, 먹을 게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가세요.
자, 여기는, 어, 그 막국수집, 여기가 막국수집이거든요. 그 뒤편에 있는, 어, 골목인데요. 어, 여기는 카페 오르골이라고, 어, 오르골을 직접 뭐 제작도 하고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안에가 굉장히 이쁩니다. 어, 분위기도 되게 괜찮고요. 음, 굉장히 신기한 오르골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지금 마스크를 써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요. 어, 전망도 되게 좋고요. 음, 조용하고. 음, 조교들이 역시나 어리버리하고 있죠, 지금?
아, 이거 무한저장, 어, 무한 상태 나온 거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피피엘 아니고요. 협찬 아니고요. 저희 그냥 식사하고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제초 작업하고 있어서 되게 시끄러워요. 그런데 어, 오늘 조교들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학회장하고 함께 식사하고 어, 그냥 나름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어, 방역수칙 잘 지켰고요. 어, 오늘 어, 간만에 조교들하고 같이 어, 즐거운 시간 보내서 너무 고맙고, 또 한국관광대학교 관광경영학과 학회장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을 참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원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다음 영상은 그거예요. 다음 영상은 내가 요리하는 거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오.
기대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오늘 너무너무 수고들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